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두근두근 산부인과 명훈쌤입니다.
두근두근 산부인과 태은쌤. 안녕.
안녕.
저희는 언젠가는 슬기로울 전공의 생활에 나오는 산과 케이스들이 다 응급한 게 나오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것들을 티어 리스트를 한번 짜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네, 화마다 나왔던 응급 상황들 해서 총 12개를 가지고
네. 네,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사실 제가 침착맨과 승빠 이런 <laughs> 채널들을 많이 보면서 <laughs> 나도 한번 해보고 싶다 <laughs> 이런 게 있었어가지고 강력 추천을 했습니다.
<laughs>
콘텐츠.
네, 한번 재밌게 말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부담이 많이 됩니다.
네. <laughs> 첫 번째 케이스가 저희를 충격에 빠뜨렸던 bad delivery 사건이었잖아요.
빼딜. 네,
그때 진짜 오이영 욕을 엄청 많이 했는데 <laughs> 맞아요.
맞아. 오이영 진짜 국민 욕받이가 됐죠.
좀 저런 마인드로 일하냐. 1화 때 진짜 그런 마음이었거든요.
맞아, 맞아.
아, 과연 제대로 된 산과 의사가 될 수 있을까 걱정이 진짜 많았는데.
맞아. 근데 12화에서는 진짜 훌륭한 산과 의사가
맞아요. 심지어 서정민 교수님의 눈에 쏙 든 그런 산과를.
네, 최애 제자.
<laughs> 그래서 bad deal은 어느 정도 응급일까요, 명훈쌤?
빼딜. 빼딜은 잠깐만요. 근데 다 너무 응급이라서 이게
아, 맞아요. 그래서 S tier부터 D tier까지 약간 응급 정도를 좀 먼저 정해야 되나 이런 생각도 하긴 했어요.
그러니까. 아,
S는 산모랑 애기 둘 다 완전 큰일 나는?
그러면 D tier는 그러면 의사만 큰일 나는 인가요?
아, 그래.
그럼 빼딜이 D로 가야 될 거 같아요.
아, 그럴 수도 있겠네.
<laughs> 아, 조져진.
근데 애기도 나왔으니까 애기 케어도 잘하긴 해야 되죠.
아, 그건 그렇지만.
맞아. 근데 사실은 bad deal 자체는 애기만 케어를 잘하면 되기는 하기 때문에
그쵸. 빼딜은 그러면 한, 저도 동의합니다.
C tier 정도 갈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왜냐면 빼딜은 진짜 의사가 좀 큰일이 난 케이스지.
맞아.
<laughs>
그리고 애기 케어를 막 초반에 처치만 잘하면 크게 문제가 없기도 하고, 그래서 일단은 첫 번째 1화에 나왔던 bad delivery는 C tier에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그쵸, 그쵸. 그러면 2화에 나왔던 거는 뭔가요?
Ambulance에서 조기 수축이 있었었고요.
아,
그 다음에 사비랑 계속 말다툼하던 산모가 갑자기 혈압이 딱 뜨면서 eclampsia가 자간증이 왔었거든요.
이클램시아. 맞아요.
Ambulance 안에서 조기 수축 같은 경우는 사실 엄청 응급은 아니죠.
근데, 그쵸. 얘가 제일 그나마 덜 응급인 것 같아요.
맞아요. 그나마 D tier인 것 같아요.
저도 동의합니다.
네, 왜냐면 엄청 active labor만 아니면은 괜찮고, 네, hydration 잘 하고 내진만 좀 괜찮으면은 크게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그쵸. 도착할 때까지는 일단 괜찮으니까.
맞아요, 맞아요. 그때까지만 버티면은 되니까.
맞아요.
네.
조기 분만이었으면은 올라갔겠지만 조기 수축이니까
수축 정도는 맞아요. 저기 분만이었으면은 그럼 이제 <laughs> 완전 초응급으로 네, A 아마 넣었을 것 같은데 조기 수축 정도면은 좀 지켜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거의 ANIS에 넣어야 될 것 같은데. 맞아요, 맞아요.
왜냐면 그 병원에 전원을 가서도 그냥 입원해 있을 가능성이 크거든요. 분만 안 하고 수축 억제제 쓰면서.
그쵸. 맞아. 자간증. 이거는 저는 S?
S 저는 A?
A?
이거보다 더 위험한 게 있나요? 산모가 죽을 수 있고 아기가 죽을 수 있는데?
근데 자간증 같은 경우는 임신 중독증이 있는 산모들이 혈압이 너무 높아지면서 갑자기 딱 seizure를 경련을 하는 경우를 말을 하거든요.
맞아. 경련.
그래서 경련할 때 사실 제일 위험한 거는 아기한테 산소가 안 가는 게 제일 위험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경련에 대한 처치를 다 하면 아기를 무조건 봐야 됩니다.
맞아요.
그리고 아기가 괜찮으면 빨리 이제 아기 분만을 해야 되는 거죠. 액션을 하긴 해야 되는데 이제 그 경련 상황이 일단 호전이 잘 되면은 당연히 응급하지만 막 죽는 상황은 아니니까.
그 상황이 넘어가면. 아, 맞아, 맞아. 아, 죽진 않으니까.
네.
그래요, 그래요.
물론 그럴 수도 있지만.
맞아. 근데 또 전자간증이나 자간증에 제일 위험한 거는 언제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른다는 거.
맞아요. 그리고 이제 한번, 맞아, 완전 시한폭탄.
시한폭탄. 응.
여기는 케이스 다 응급이라서.
맞아, 맞아. 일단은 그럼 A로 넣어주고.
네. 그 다음은 사화의 융모양막염이 나오더라고요. 그 앱스타인 21주 기형 있는 산모가 ROM 돼서 융모양막염에 CRP 뜨고 패혈증 올락말락했던 그런 케이스였고, 그래서 그때 이형이랑 사비가 유전자 검사했던 그 케이스입니다.
아, 아, 그쵸. 그랬죠. 아, 그렇네요. 근데 이거는 20주라고 하지 말고 모두 다 만삭으로 우리가 전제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융모양막염은 제 생각에는 한 B 정도?
저도 B.
당연히 나아야 되는데, 그쵸.
그냥 빨리 서둘러서 준비하면 되는 정도이죠.
그쵸, 그쵸.
진짜 초응급은 아니고 응급하게 준비하면 되는 정도이니까요.
그쵸. 맞아요, 맞아요. 네네. 막 밀고 내려가서 막 치과 준비 안 됐는데 방 들어가고 요 정도는 아니라서 최대한, 네, 버텨서,
아니다. 항생제를 쓰면서 그래도 수술 준비될 때까지 시간이 있다.
그쵸, 그쵸.
<laughs> 맞아, 1시간.
한 시간 정도 벌 수, 한 시간 정도 벌 수 있다. <laughs> 융모 양막을 B tier로 하겠습니다.
이건 동의합니다.
네.
그 다음에
초음파에 rupture가 나오는데요. 제일이가 초음파 열심히 배우다가 딱 그 혈관 rupture를 발견하는 거예요.
초음파. 산모는 통증도 없었고 아기도 아무 문제가 없는 숨겨진 자궁파열 상태였죠.
맞아요, 맞아요. 그쵸. 그래서 그건 한 B tier 정도 될 것 같은데 사실 저희가 실제로 보는 거는 정말 그냥 찢어지는 경우가 많잖아요.
응급.
사실 그거는 완전 S죠.
그쵸. 그쵸. 저도 동의하는데. S로 넣을까 봐요.
S로 넣을까 봐요.
왜냐하면 자궁이 찢어지고 태아가 자궁 밖으로 나오면 그때는 진짜.
그거는 진짜 아기가 정말 몇 초 만에 잘못될 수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이거는 무조건 그냥 밀고 들어가서 전신마취하고 그냥 소독제 그냥 뿌리고 <laughs> 진짜 그렇게 해야 되는 게 이 자궁 파열입니다.
전신마취 바로 걸고 뿌리고. 맞아, 맞아. S?
S.
S 동의.
네, 완전 동의.
그런 자궁 파열은 잘 없죠.
네, 맞아요.
제일이가 본 거는.
저 그런 자궁 파열은 처음 봤어요. 항상 진짜 미친 응급인 파열만 봤었고, 네.
맞아, 맞아. 그 다음에
PPT bleeding이 또 6화에 나오더라고요.
아,
그 아빠가 우리 둘째 생각한 아빠가 미쳤다.
맞아. PPT bleeding 일단 입원하고 있는 상황이었고 그래서 바로 대처가 가능하니까 엄청 응급은 아니고 B?
그쵸? B tier 정도? B? C?
B인데 융모 양막염보다는 앞으로 넣을까요?
네, 좋아요.
융모 양막염보다는 훨씬 응급이죠.
막염보다는 맞아요, 맞아요.
피가 나고 있는 상황이니까.
맞아요. 피가 잘 안 멈추는 상황인 거라서 바로 내려가 수술을 해야 되긴 합니다. 네.
피가 진짜 많이 나기도 해요.
맞아요. 예.
저는 봤을 때는 진짜 한 양동이가 피가 흘렀어요.
맞아요. 예.
그래서
그리고 이제 또 중요한 거는 수술 끝나고 나서 PPH가 될 확률이 크잖아요.
맞아.
PPT 같은 경우에는.
맞아요. 산후출혈이 생길 가능성이 높아요.
맞아요. 네네.
이제 PPT라고 하는 거는 태반 위치가 좋지 않아서 아래쪽에 태반이 위치해서, 근데 또 자궁의 아래쪽은 수축이 잘 안 되거든요. 그래서 출혈이 더 생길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면 되고.
맞아요. 네. 사실 드라마에서는 풍선을 넣는 걸로 금방 딱 지혈하고 나와서 다행이었지만 그렇지 않으면 이제 embolization, 그 색전술이라고 해서 자궁 동맥을 아예 막는 시술을 하던지 그것도 안 되면은 그냥 자궁 적출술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가면은 완전히 초응급이 되는 거고
맞아. emboli 안 되면은 자궁을 떼야. 아, 그치. 그리고 피가 이미 너무 많이 난 상황일 거고.
그러면 PPH가 됐을 때 회복력이 너무 떨어지니까 PPT bleeding 자체는 당장 수술방에 들어가야 되긴 하지만 arrange 할 시간이 있다.
맞아요. 어레인지를 빨리 할 시간이 있다.
아, 그쵸. <laughs> 그 다음에 7화에는 footling이 있었어요.
근데 footling만이 아니라 footling이면서 진통이 걸린 상황이어서
맞아요. 진짜 진통. 네. 그래서 A tier이지 않았을까.
그때는 맞아요.
네. 근데 만약에 진진통이 없고 그냥 footling만 있었다 하면은 어떻게 될까요?
이 없고. 근데 그래도 양수가 터져서 발이 빠졌을 테니까 곧 있으면 진통이 걸리긴 하잖아요. B?
Active labor 없다는 가정하에.
없단 가정하에는 B?
가정하에 그러면 B tier는 될 것 같아요. C는 아니죠. 왜냐면 당장 나와야 되긴 하니까.
아, 그치. 아, 그치.
네.
융모 양막염 다음으로 넣을까요?
아, 그것보다 앞일 것 같은데요?
아, 이거보단 아플까?
네네, 그 사이?
얘를 이렇게.
네.
아, 그치, 그치. 동의합니다.
여러분, 재미로 하는 거고 저희의 경험을 바탕으로 하는 거고 당연히 이견이 있을 수 있습니다. <laughs> 네.
<laughs> 존중합니다. <laughs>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었죠?
조기 다음에는 FDIU가 있었고요. 자궁 내 태아 사망은 사실 네.
이거는 응급은 아니에요. 이미 일어난 상황이어서 디티어.
D tier기는 하죠. 그냥 마음이 너무 아픈
맞아. 좀 다른 의미의.
응급이죠. 마음이 너무 아픈데 일단은 일어난 일이라서 그 다음에 ROM.
맞아. ROM?
네, 만삭 진통 ROM이었어요. 9화에 조기 양막 파열.
아, 누구였지?
네, 그냥 여기 그 명은원 쌤이 백화점에서 <laughs> 내려온 산모입니다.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만삭이고 진통이 그때는 없었어요.
Active labor 있다고는 나오더라고요.
아, 그래.
다시 보니까. 근데 이제 그냥 나으면 되는.
아, 이거 응급 아니죠?
입원해서 네, 응급은 아니죠.
이거 제일 여기? 이렇게?
그 정도? 네.
그치. 응급이 하나도 아니에요. 그냥 나으면 돼요.
나으면 되니까. <laughs> 그리고 그 사람은 어차피 vaginal delivery 할 사람이었으니까 입원해서 나으면 되는 분이긴 합니다.
맞아, 맞아.
그 다음에는 난산이 있어요.
네, 그다음에
그때 OP position 있었고 decel 떠서 같은 환자예요.
아, 같은 사람이네요.
네, 같은 산모인데 그래서 안 내려와서 맞아요.
아기가 안 내려와서 수술하게 된 케이스인데 이거는 C.
네네. C, 저도 C, C tier.
C인데 침대분만보다 D.
만보다 앞에.
어, 그래?
아, 그래?
왜냐하면 이거는 아기가 태어나기 전에 엄청 응급이잖아.
아, 그쵸. 그건 그렇죠.
근데 난산은 그냥 수술방을 어레인지를 하면 되니까.
해서 들어가면 되니까. 보통은 이제 수축 억제제를 쓰다가 이제 decel이 뜨잖아요.
아,
아기가 안 좋아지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럼 수축 억제제를 끊으면 약간 돌아오는 경우가 대부분 많이 있긴 합니다.
괜찮아지고. 맞아요.
그래서 수술방 내려가기 전까지 최대한 스테이블한 상태로, 안정적인 상태로 산모랑 아기를 이제 유지를 하다가 들어가서 수술을 하면 되긴 하기 때문에 C tier로 하겠습니다.
맞아. 아, 근데 난산 있으면은 우리가 일단 산모분한테 왼쪽 보고 누우세요 하고, 그 다음에 약도 끊고 수액을 빨리 틀어주고 심호흡 하시라고 하고 O2 산소를 켜주고 요런 처치들을 하게 되죠.
그쵸. 네네. 그쵸. 그게 이제 아기한테 혈류가 잘 갈 수 있도록, 그래서 아기가 안 좋은 상황에서 빨리 벗어나서 좋은 상황을 좀 유지할 수 있도록 컨디션을 만들어 주는 게 방금 명은쌤이 말한 그런 조건들이죠. 그 다음에 C파에는 PPH가 나왔어요. 산후출혈. 이거는 S?
A tier. S?
아, 케이스마다 너무 천차만별이에요.
맞아.
사실 산후출혈 같은 경우에는.
근데 엄청 심한 걸로 가정했을 때.
그러면은 S 아닌가요?
S? 그래. 자궁파열보다는 D죠.
는 D죠.
왜냐면 아기는 이미 나왔으니까.
나왔으니까. 자궁파열이 진짜 엄청 응급이에요. 근데 여기서는 약간 혈관만 튀어나와서 그 정도는 아니었는데 실제로 봤을 때는 사실 rupture만 산모는 진짜 소리 지르고 아기는 진짜 곧 잘못되고 <laughs> 정말 진짜 충격적인 그런 상황이라서 파열이 사실 진짜 무서운 상황이고, 산후출혈은 케이스마다 다르지만 풍선만 넣고도 좋아지는 산후출혈이 있고요.
산모는 너무 아파하고 decel. 상황이. 맞아. 그리고 색전술 하면 좋아지는 경우도 많고요.
그쵸. 요즘은 사실 거의 다 색전술하면 좋아지는 케이스가 사실은 제 생각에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쵸?
그래서 자궁을 떼는 케이스까지는 거의 없죠.
많진 않죠. T인데 뭐 percreta라고 해서 태반이 자궁 밖으로 나가는 경우가 있어요. 아니면 increta 정도라도. 그러면 자궁 절제를 해야 되는 PPH나 있을 수 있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수술로 거의 되는 편이긴 합니다.
맞아요. 색전술 빨리 어레인지해서 하면은 좀 잘 잡히고.
그쵸. 네. 그래서 들어가서 이제 깊이가 어디에 나는지를 확인을 해서 거기에 막아주시거든요. 영상의학과에서.
맞아. 그리고 색전술 한 번 하고 또 피나면 두 번, 세 번 이렇게도 하니까.
그쵸. 할 수 있죠. 네네.
그리고 마지막 cord prolapse.
Cord prolapse.
아, 일단 A의 첫 번째 아니면 S의 마지막일 것 같은데.
저도요. 저도 똑같이 생각합니다.
아, 그런가? PPH보다 덜 응급인가요?
아, 근데 또 자간증보다는 그쵸.
응급이죠. 아, 근데 또 cord prolapse가 만약에 그 cord가 너무 얇고 이게 decel이 회복이 안 되고 그러면은 거의 uterine rupture랑 비슷하잖아요.
아, 그럼 rupture죠. 그쵸, 그쵸. 아, 그렇네요.
이게 갑자기 너무 이 S랑 A가 혼돈이 생겼네.
그렇네요. 사실 이거 다 응급이에요.
아, 근데 산후출혈이 이 세 개랑 다른 점이 아기가 이미 태어났다는 사실이라 산후출혈.
없어요. 예, 예. 맞아요. 네네. 근데 이제 드라마에서 나오는 케이스가 엄청 응급한 케이스이긴 했죠.
응. 아, 그때 산후출혈이요? 그때는 헤모글로빈이 6?
네네네. 막 6은 근데 사실 많이 있는데.
<laughs> 그니까 한 개밖에 안 줬잖아.
그러니까 <laughs> 피 많이 나는 PPH는 뭐 20개, 네, 20개, 30개도 들어가긴 하죠.
세 개씩 동시에 달고
아, 그럼 PPH가 애매하네요, 지금.
해야 되죠. 너무 정도가 PPH?
그럼 A? PPH를?
나도 그런 것 같아.
A 없으니까, 그렇죠.
아기가 상관이 없으니까.
A 두 번째?
S는 어떻게 해요?
일단은 아기가 나왔으니까.
그쵸. 이 네 개 중에서는 얘만.
네. 네, 그렇네요. 이렇게 보니까.
얘는 어떻게 해요? Cord prolapse.
아, 일단은 rupture가 자궁 파열이 제일 응급한 건 맞는 것 같아요.
그건 동의.
그건 고죠?
응, 산모도 아프고 아기도 안 좋아.
네, 아기도 너무 위험하고 이거는 정말 그냥 수술방 밀고 마취과 전화하면서 수술방 밀고 들어가야 되는 케이스니까
맞아. 맞아, 맞아. 근데 cord prolapse도 그래.
그것도 그렇죠. 그럼 S 네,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요.
S? S 두 번째.
자간증?
자간증 그냥 A의 첫 번째가 S의 마지막이랑 똑같은 거니까 <laughs> 이렇게 둘까 봐요.
아, <laughs>
<laughs> 한번 쭉 보자. 자궁파열, 요거는 동의가 됐고요.
네.
그 다음에 자간증, 산후출혈. 산후출혈은 엄청 심각한 케이스를 기준으로 여기다가
했을 때, 네네. 그래도 될 것 같아요. 네.
이게 딱 맞아. 산후출혈 다음에 전치태반출혈.
아, 맞네요. 네, 그렇네요.
이렇게 하면 될 것
그럼 전치태반에서 안 좋아지면은 또 이제 산후출혈로 올라가는 거니까 너무 합리적인 것 같아요. <laughs>
그다음에 저기도 꽤 응급이고요.
네.
융모 양막염부터 좀 응급도가 좀 떨어져요.
살짝 떨어지죠. 융모 양막염이 만약에 진짜 패혈증이 온 상태다고 하면 날아왔다 완전 응급인데 보통은 그렇지 않죠.
아, 와서 날아왔다? 그러면 응급인데.
왜냐면은 ROM으로 이제 양막 파열로 데리고 있던 산모가 열이 나서 제가 수술 준비를 하는 경우가 더 많죠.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항생제를 올려서 쓰거나 아니면 항생제를 달면 되고 그럼 이제 염증이 좀 잡히니까.
그쵸. 그리고 이제 패혈증 오기 전에 사실 항상 아기를 낳으니까 사실 패혈증까지 절대 기다리지 않습니다.
그쵸. 그 다음이 bad delivery. 이건 그냥 너무 우리의 주관이 들어간 건가?
아니요, 근데 대부분 산과 의사라고 하면은 약간 충격받을 만한 일이긴 하죠.
그러니까. 너무 산과 의사 입장에서 본 아, 이게
근데 난산보다는 앞인가요?
아, 근데 bad delivery의 정의가 아기가 이미 베드에서 나왔다는 상황이라고 하면 난산보다 뒤가 아닐까요?
그쵸. 이죠. 네. 근데 애기 케어가 응급하니까.
애기 케어는 옆에서 누가 하겠지.
아, 산과 일이 아니라서?
난산 prolonged decel이라고 해서 그 decel 애기 심박수가 떨어지는 게 계속 지속이 되고 회복이 전혀 안 되면 그때는 진짜 초응급이긴 한데.
그쵸. 그거는 거의 cord prolapse만한 상황이긴 한데 사실 그렇게는 드무니까.
그거는 진짜. 그 정도는 아니라고 하자.
네네. 그 정도는 아니라고 저희가 가정을 하겠습니다.
그 정도는 아닌 난산에.
네, 라고 한다면 그럼 이 정도가
아, 근데 bad del보다는 앞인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애기가 이미 나오긴 했으니까.
아, 약간 이런 케이스는 어떨까요? 이영애처럼 막 끌고 가면서 나은 케이스 말고 사실 응급실에서 bad delivery 하는 케이스들도 좀 종종 있잖아요.
아, 많죠.
그러니까 날라왔는데 이제 아니면은 뭐 구급차에서 bad delivery를 한다든지 하는 경우가 그러면 안 되지만 생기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한다. 근데 그래도 이미 나온 애기니까 배 안에서 못 나오고 힘들어하는 애기보다는 낫다.
나올 수 있어요.
그쵸?
그쵸. 왜냐하면 보통은 이제 이렇게 결국엔 급속분만인 거잖아요. 그럼 급속분만이 되는 경우는 산모는 보통 괜찮은 경우가 많습니다.
맞아, 맞아.
사실 아기도 괜찮은 경우가 많아요.
맞아.
그러면 난산 앞으로 하겠습니다.
난산은 앞으로 난산은 애기가 혹시 decel이 빠졌는데 그럼 밑으로 나올 수도 없고 빨리 수술로 해야 되니까.
그쵸. 회복이 안 되면 그쵸. 그러면 응급이죠, 완전.
아, 융모 양막염보다
보다도 응급인 것 같은데.
그치?
네.
그러면 얘를 다시 강등시키고 얘를 다시 올릴까요? 융모 양막염 솔직히 많이 응급은 아니에요.
그렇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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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혈증까지 어차피 안 기다리니까 열 좀 오르고 한다?
네. 있을 때.
그러면은 나와야죠, 바로.
네.
네네.
이때가 더 응급인 네.
그런 것 같아요. 제 생각에도. 조기 다음 난산이 맞는 것 같아요.
동의합니다.
네.
<laughs> 그 다음이 조기 수축, 수축만 있는 거.
그쵸. 수축만 있고 active labor가 아니다라고 하면은 그러면 D tier 맞을 것 같고.
맞아. 그다음에 조기 양막 파열. 이거는 만삭을 기준으로.
네, 왜냐면 케이스가 만삭이었기 때문에 드라마에서.
우리가 그러면 입원해서 아기가 나올 때까지 기다리면 됩니다.
자연분만, 맞아요. 네, 하면 되니까 그거는 D 아래로 맞을 것 같고.
그 다음이 자궁 내 태아 사망.
네네, 이거는 엄청 응급은 아니지만 마음 아픈 일이다.
이미 그쵸.
이렇게 한번 하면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재밌네.
아, 그래요? <laughs>
전 재밌었어요.
저는 침착맨 따라하기 조금 해봤다. <laughs> 이렇게 언슬전에 사실 엄청 응급한 산과 케이스들이 사실 진짜 많이 나왔잖아요.
그쵸.
굉장히 적절한 케이스를 잘 썼다.
맞아.
이런 인물들 간의 관계를 풀어내기 위해서. 그리고 일부러 배드 딜리버리를 1화에 넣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하긴 했었어요.
그쵸. 어그로 끌려고.
네. 왜냐하면 보자마자 모든 산부인과 의사 다 분노할 게 너무 명확하잖아요. 그래서 1화에 넣었을 거라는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요.
그러네요.
볼 때 너무 충격받았지만.
그때 진짜 충격받았어요. 쟤 뭐야?
아, 맞아요. 그래서 아, 그러면 요거를 얼마나 응급 정도로 한번 나눠볼까 했는데 저는 사실 너무 못 나눌까 봐 걱정하긴 했거든요.
아, 그쵸. 근데 둘이서 하니까 혹시 다른 의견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셔도 좋습니다.
다 너무 응급이라서. 맞아요. 네. 저희가 공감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다음에는 좋은 아이디어 있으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네, 그러면 저희가 한번 재밌게 컨텐츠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저희는 언젠가는 슬기로울 전공의 생활 산과 응급 티어 리스트까지 한번 정리해봤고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안녕.